강남스타일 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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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남스타일 뜨 뜨 뜨 뜨. 티비 보지 마. 티비 보지 마. 우리 지은이 강남스타일 뜨 뜨 뜨 뜨 뜨 뜨 뜨. 아, 티비 보지 마. 히 히 히 히 히. 배고파 밥 좀 주세요. 뜨 뜨 뜨 뜨 뜨 뜨 뜨 뜨 뜨 강남스타일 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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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남스타일 뜨 뜨 뜨 뜨 뜨 왜 우죽치니 둥둥 둥둥.
천천히 천천히. 수연아.
마지막까지 난 너를 포기할 수 없어. 이상 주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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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뚝 소리 났다. 어, 너무 깜짝 놀랐지. 깜짝 놀랐지. 다시 한번. 어. 아빠를 닮아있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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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수연이 사랑해. 아빠가 너무
안녕, 나는 깡총깡총 터키 터키 rabbit rabbit rabbit이야. 영어로는 rabbit, 한글로는 토끼야. 나 당근 좀 먹을게. 냠냠냠냠. 어, 맛있다. 뭐라고? 수연이 아직도 엄마 찌찌 먹는다고? 허허, 창피하다. 나는 이웃이 먹는데. 허, 창피하다. 안녕, 나는 fox fox. 한글로는 여우야, 여우야 여우. 영어로는 fox fox. 기억해줘. 당근 좀 먹을게. 엄청엄청 어, 엄청 맛있다. 어, 수연이 아직도 엄마 찌찌 먹는다고? 허, 창피하다, 창피하다. 나는 이유식 먹는데. 허허, 안녕. 안녕, 안녕. 나는 고슴도치야. 고슴도치. 영어로는 고슴도치. 영어로는 고슴도치야. 알겠지? 나도 밥 좀 먹을게. 음, 어, 수연이 아직도 엄마 찌찌 먹는다고? 허, 완전 창피하다. 아, 부끄부끄. 완전 부끄. 수연이랑 놀지 말아야 되겠다. 내일서부터는 유이식 먹으면 놀아줄게. 안녕, 수연아. 내일 보자. 사랑해.
너무 사랑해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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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아, 유리, 아, 유리, 너무 사랑해. 아, 유리, 아, 유리, 아, 유리, 유리.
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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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 야야 새 나와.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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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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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여.